집권여당 대표의 이십일 세기 사대주의 외교, 국민이 부끄럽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가 중국 공산당 주최 행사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추 대표의 방중은 이십일 세기 신사대주의 외교와 다름없습니다. 추 대표는 출국 전에 시진핑 주석을 개별적으로 만나 대북 제재에 대해 국제공조의 핵심은 중국 당국이라는 점을 강조할 생각이다. 사드에 대한 새로운 관점과 불가피성에 대해 또 한 번 이야기하겠다고 자신만만해 하더니 막상 중국에 가서는 다른 사람들과 같이 줄을 서서 기념사진만 찍고 돌아왔습니다. 이백오십칠 개 각국 정당 대표가 참석한 자리에서 추 대표가 한 기조연설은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중국 공산당 선전 매체들의 표현을 그대로 인용하면 시진핑 주석과 공산, 시진핑 주석과 공산당을 치켜세우기에 바빴습니다. 한국 국민을 인민으로 바꿔 말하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사드 보복으로 고통받는 우리 국민과 기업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추 대표가 대한민국의 입장을 당당하게 말할 것으로 기대하지도 않았지만 정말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추 대표는 자신의 방중에 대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한중 정상회담의 전초 분위기를 마련하는 외교였다고 자화자찬했다고 합니다. 추 대표가 전초였다면 문재인 대통령은 방중 기간 동안 얼마나 머리를 조아리고 올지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추 대표는 지난달 미국에 가서는 한미 에프티에이 폐기 운운하며 사고를 치더니 이번엔 중국에 대한 신사대주의적 행태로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추 대표가 해외에 나간다고 할 때마다 국민들은 걱정을 합니다. 추미애 대표는 더 이상 어설픈 정당 외교로 국격을 손상시키지 말고 청와대 하명 정치에나 충실하십시오. 이상입니다.